백이 두시가 굉장히 편한 내용이죠. 그래서 근데 이게 익숙하지가 않으셔서 네, 좀 이제 정석 좀 외우셔야 되는데, 예전에 많이 공부하신 분들이 새로운 걸 익히기를 더 어려워하세요. 이게 이제 이창호 구단이니까 이제 90년에서 뭐 95년 사이 그때 한창 도졌던 모양인데, 그때 다들 이제 열심히 하셨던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이후에 업그레이드된 정석을 익히시기가 사실 쉬운 게 아닌 거죠. 하여튼 이렇게 두셨고, 바둑의 수에서요, 일단 굳이 이제 새로운 걸 익히지 않아도 되는 분야도 있고 꼭 익혀야 되는 분야가 있는데, 일단 수읽기, 뭐 싸움 이런 거는 지금도 저 애들도 100년 전에 선배들이 하셨던 공부 방법 그대로 사용을 해요. 예, 이렇게 다 대물림 되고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도 바둑 두고 나서 이제 뭐 복귀 받고 이런 거는 지금 몇백 년을 이어 내려오는 그런 학습법. 근데 정석은 끝없이 바뀌어요, 이게. 제가 보기엔 한 2, 3년 단위로 바뀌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노력을 하신다는 부분은 뭐 이 정석과 포석은 외우셔야 되고요. 예, 다른 싸움에 관련된 부분은 이제 기존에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들어갔어요. 어쨌든 들어가고 흑이 뒀습니다. 자, 이쪽으로 둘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는데 이 두 개 약간 애매하긴 한데 기본적으로 나가는 게 정수예요. 그래서 흑 잡으신 분이 들여다받고 잇고, 자, 한 칸 뛰어나가고, 자, 뛰어나가고 들여다보고 이렇게 됐습니다. 잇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덮어왔어요. 백은 이제 저 모양만 잘 깨면 백이 이제 여기도 귀도 차지하고 여기도 깨버리니까 좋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백이 실수. 네. 잘 두다가 원래 이렇게 처음에 진로가 여기 아닙니까? 그럼 계속 가야 되는데 이게 옆으로 이제 슬쩍 빠져요. 그러니까 저런 수가 때문에 잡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여기를 두냐? 뭐 이게 죽을 것 같으니까 받아주리라고 보고 받아줄 거면 내가 하나 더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이제 자기만의 수읽기인데 요거를 버리고 씌우면은 일단 돌이 갇혀버렸죠. 갇히면은 일단 우울한 법입니다. 자, 여기서 백이 어쨌든 갇혔어요. 지금 갇혔는데 어디부터 움직이셔야 될까요? 이제 그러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하나 둘 셋 네 군데인데 여기는 아까 이제 갇혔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네. 일단 여기서 저 나 중앙을 빼면 어디부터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상변, 상변.
네. 여길 두는 게 정수. 그래도 확실한 한 집이 제일 빨리 나오죠. 네.
제일 나쁜 수는 뭘까요? 제일 나쁜 수는 네, 여기로 두시는 게 제일 안 좋은 수입니다. 원래 정수는요, 여기를 두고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붙여요. 그럼 막을 때 여기서 어떻게 두냐? 그냥 넣으시는 게 아니라 찝어요. 찝고 이으면은 네, 이게 호구 치면은 잡는 수는 요거밖에 없죠? 막으면은 네, 여기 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흑이 여기서가 이제 괴로운 거죠. 그래서 저희 중앙에서 무조건 한 집을 없애야 되니까. 네. 자, 그래서 근데 실제에서 넣은 게 네, 저길 실수. 그러니까 여기에 급소가 너무나 호구자 급소 얻어맞았죠. 자, 여기를 이제 찔렀습니다. 자, 늘고, 자, 여기를 이제 단수 치고, 이게 대실수예요. 백 흑이. 네. 네. 그러니까 제 습관적으로 저렇게 두시면 안 돼요. 근데 왜 저거 어떻게 응징을 할까요? 이거? 백이, 그러니까 흑이 저게 왜 대실수일까요? 일단 그냥 잇고 설령 여기 두면 이쪽을 두면 되는데, 자, 여기 두시면은 여기 두고 이어일 때 백이 이쪽을 밉니다. 그럼 여기 이제 잡히면 안 되니까 둬야 되죠? 네, 그러면 터져 나가서 이제 탈출이 돼버리죠. 일단 밖으로 뛰어나간 애는 데려올 길이 없어요. 네. 가출한 애들은 뭐 기다려야지 방법이 없잖아요. 걔들이 스스로 올 때까지. 근데 이거 이으면요. 그럼 이거 그래도 밀면 되지 않냐? 조금 다르죠. 네, 막아놓고 여기 둬도 이쪽으로 이으면은 역시 하나, 요 한 집 갖고는 못 사니까. 네. 그래서 이 기본기가 그렇게 쉬운 듯 하면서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매번 말씀드리면 1급이 되면 단수 칠 때, 그러니까 초중고가 있는데요. 중급은 효율을 따져요. 중급은 이게 한 집이라도 득인 걸 아니거든요. 있는 것보다 이게 득입니다. 집으로. 그러니까 집을 따지는 거죠. 근데 고수가 되면은 돌의 안전을 더 따지는 거예요. 한 집, 두 집은 이제 별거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자기가 이제 억지로 막 그렇게 하려는 게 아니라 시간이 되면 이제 바뀌긴 하시는데, 그냥 결국에는 이제 초급 때는 뭐 이런 게, 초급 때는 이거를 안 보여서 못 두는 거고, 중급 때는 보이는데 한두 집 벌려고 못 두는 거고, 그러다가 이제 고수가 되면 다시 초급 때처럼 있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점을 정확하게 지키는 것과 약한 돌을 정확하게 안정시켜 놓는 거, 이게 이제 바둑을 즐겁게 오래 둘 수 있는 비결입니다.
실전에서는 제가 이제 항상 복기 드릴 때 제가 한 판에서 특히 제일 많이 드린 부분이 자충이다, 공배다, 그 얘기거든요. 근데 그 수는 너무나 뻔한 거다 이거예요. 나의 돌과 상대 돌의 한 가운데 요 지점, 이게 한 집이 나는 것이기도 하고 뭐 단수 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다른 요소가 있는데 저게 자충수예요. 공배입니다. 이걸 받아주지 않고 일로 막아버리니까 이제 백이 잡힌 거죠. 자, 그런데 그래서 고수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이 붙인 게 일단은 좋은 수입니다. 날짜 건너붙임의 맥이죠. 자, 그래서 도전 한번 해보십니다. 도전. 아직도 안 죽었습니다. 돌은 그래서 잡으려고 하면은 이게 잘 안 죽어요. 아직도 사는 수가 있습니다. 그걸 찾아보세요. 여기는 이제 끝났고 이쪽입니다. 이쪽.
전투 잘하고 싶으시죠? 전투도 배워야 돼요. 김만수의 전투의 모든 것으로 공부하세요.
참고로 뻗는 거는 그냥 안 됩니다. 네. 이거는 이제 이미 막는 게 안 되니까 안 됩니다. 네, 이게 <clears throat> 좀 이제 다르게 두셔야 돼요.
다시 또 끼워야
네, 그렇죠. 여기 끼우셔야 돼요.
끼워야 돼.
좀 더 정확하게는 날일자 해놓고, 네, 또 끼워, 여기를.
또 끼워.
네, 그럼 이제 뒤로 단수 치겠죠? 네, 이때 어떻게 둘까요? 네, 뒤로 여기 단수 치고 따낼 때, 네, 단수 치면은 뭐 패는 팻감이 없으니까 이었다 치면은, 네, 막아서, 네, 실은 이제 흑이 막 억지로 잡으려고 하면은 저기도 못 잡아요. 네. 그러니까 바둑은 근데 요게 그러면 백이 이렇게 살면 그러냐 그러는데 이게 백이 산다고 쳐도, 네, 흑이 이런데 한 방 두면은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집이 많이 나는 겁니다. 네. 오늘 이제 제가 <clears throat> 바둑은 이제 이런 이치를 아셔야지 고수가 됩니다. 어떤 분이 이게 말씀하시는데, 프로들은 왜 여기서 갑자기 다짜고짜 왜 끊냐? 이 끊는 목적이 뭐냐? 이제 일단 여기 돌이 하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축이 좋아야 됩니다. 어쨌든 이제 그거는 둘째 치고, 왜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두고 지키고, 네. 자, 요렇게 요걸 선수로 할 수 있거든요. 흑이. 근데 그런 다음에 흑이 이거 손을 빼요, 또. 그러면 이거 나와 끊으면은 어떻게 처리를 하냐 이거죠. 나와 끊으면. 네. 근데 이거 살려나가는 게 아니에요. 또 버려요. 이렇게 그냥 일부러 버립니다. 자, 근데 이게 왜 그러냐. 백이 여기 집은 냈지만 이거를 이제 둬서 공짜로 모양 얻었어요. 요거 끊었는데 끊은 게 몇 집일까요? 2, 4, 6, 8, 한 대략 10집입니다. 그럼 백이 진짜 10집 이득 봤을까요? 돌을 잡았죠, 백이. 백이 돌을 잡았지만 뭐든지 자기도 모르게 이게 새는 비용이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가 흑집이 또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되었으면은 이런 데 두면 이렇게 되거든요. 집이 여기는 못 봐주는 건데, 이렇게 돌을 잡았으면 잡는 과정에서 나도 모르게 상대 집이 이제 분다 이거죠. 그래서 100% 이게 다 순이익으로 뽑아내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돌을 억지로 잡으려고 하지 말아라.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자기가 잡는 과정에서 손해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이거를 제가 잡으려고 하지는 말고 둘러싸라 그 얘기를 하죠. 둘러싸면은 설령 살더라도 이게 나도 모르게 생기는 비용이, 그러니까 수익이 있다 이겁니다. 근데 물론 이런 수는 찾기가 어려우시니까 요 정도만 해도 잡히는 건 맞죠. 그래서 좀 포위가 잘 된 예고 백은 이제 탈출을 좀 못한 예입니다. 자, 다음 판 3페이지의 판도를 보실게요. 네. 이 프로들은 이게 요즘 다 이게 인공지능 저렇게 두 칸을 굳히는데, 이 두 칸 굳힘과 눈목자는 원래 집이 잘 안 돼요. 어디에 집이 안 되냐면은 아무리 돌이 이렇게 많아도 나중에 끝내게 보면 막 이렇게 막 집이 엄청 될 수가 있죠. 그런데도 3-3을 두면 잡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게. 젖히면 네, 끊고요. 또 뭔가 이제 이쪽으로 두 개 돼 있죠. 그럼 단수 치고 따내고, 백이 어떻게 삽니까? 네, 늘고 막으면은, 자, 여기서 두 점 연결은 기본 반복형. 네, 호구 치시고, 자, 늘면은 마지막으로 백이 사는 위치는, 네, 네. EL의 자리 여기하고 여기가 있다 그랬는데, 네, 요 자리가 지금 하여튼 답이어서, 여기서 이제 이 부분적 수법을 이제 아시는 것도 좋지만, 일단 고급반이기 때문에 고급반에서 지금 아셔야 되는 거는 두 칸 눈목자나 두 칸 굳힘은 여기 안쪽 집을 지키는 목적이 아니다. 네. 그래서 상대가 다가오거나 다가오거나 그러면은 네, 여기를 막 지키지 않는다 그거예요. 공격을 가지. 이쪽으로 온다. 여기 안 지킨다 이겁니다. 공격을 가지. 네. 그러니까 용도가 다 원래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왜 여기를 안 두고 여기 가냐? 오지 말라고. 네, 여기 오지 말라고요. 네. 더 정확하게는 여기 두면 이제 가운데 차지할 때 두 칸 벌릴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 더 압박을 가버리면 여기 오는 게 두 칸 간격이 안 나오죠. 그래서 흑의 좀 더 변의 장악력이 훨씬 더 좋아집니다. 이제 그런 용도인데 두다 보면 여기 지키고 있더라. 이제 그런 거고요. 벌리고 초반은 뭐 잘 두셨고, 자, 상대가 이게 왔을 때 낮게 두는 게 있고 높게 두는 게 있어요. 예. 근데 기본적으로는 높게 두시는 게 맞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왜 그러냐? 낮게 두면은, 자, 예를 들면 이제 요거 하나만 옮겨 놓을게요. 낮게 두면은 벌릴 때는 없다라고 보면은 그 다음에 흑이 손을 빼면 흑은 일단 공격이 어디예요? 네. 여기 이제 변을 다
딱 한 급만 늘었으면 소원이 없겠네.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